안녕하세요, 줍줍클럽입니다. 자, 오랜만에 또다시 이제 코스닥 시황을 좀 보여드리려고 좀 영상을 찍게 됐고요. 그래도 요즘에 일찍 끝나요. 11시면 금방 끝나는 거죠. 예, 그래서 일단 오늘 보면 V자 반등을 완성을 했고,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상당히 많이 올라왔어요. 이 부분이 사실 약간 오버슈팅인데, 뭐 그거는 뭐 솔직히 얘기해서 뭐 누가 알겠어요, 지수를. 근데 다만 제가 예상했던 거는 여기서 이제 다행히 여기 제가 보시면, 잠시만요. 이렇게 줄여보면 제가 이제 요 지점까지는 이게 3번이었죠. 이제 1번은 당연히 깨졌고 2번에서 다시 반등을 해주는. 근데 저는 사실 반등 이렇게 안 하고 어떻게 할 거라고 예상을 했었냐면, 전에 영상을 보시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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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 거라고 이제 L자 형식으로 가서 다시 한번 이제 1000의 부근에서 조정을 받고 이제 마지막에 이제 조정을 이제 기다리는 요런 얘기를 좀 해드렸죠. 근데 어쨌든 강하게 V자 반등을 보여줬어요. 자, 그러면 과연 이 모습 그대로 또 여기서 이렇게 이런 모습으로 계속 유지를 할 것인가, 요런 모습으로 유지를 할 것인가, 그죠? 색깔이 좀 그러네. 요런 모습으로 유지를 할 것인가 인 거죠. 사실 저는 강하게 올라오기는 했는데 이게 강한 모멘텀에 대한 상승이냐, 그러니까 펀더멘탈, 다시 말하면 이제 정말 재료가 살아있어서 정말 이게, 야, 정말 경기가 이렇게 살아나고 있어, 코로나가 정말 없어져, 대한민국의 정말 그 IT 코스닥 기준은 기술주 중심으로 성장이 일어나고 있어, 정말 매출이 일어나고 있어, 뭐 이런 기준의 반증으로 이게 올라갔냐, 이게 아니라는 거죠. 예, 그런 기준이 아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실적 기반으로 올라가거나 또는 성장성 기반으로 올라간 게 아니다. 이거는 정말 말 그대로 그냥 자금으로 올라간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그러니까 시장에 지금 자금의 흐름이 많아요. 사실 따지고 보면 여기도 보세요. 이때가 언제냐면 공매도 이슈가 있을 때예요. 공매도 이슈. 공매도가 있어서 제가 사실은 이렇게 만들 거라고 예상을 했는데 안 만들고 폭삭 망했죠. 예, 공매도 이슈. 5월 달에 공매도 이슈로 하고 나서 반등하는 이 각을 보세요. 이 각하고 이 각을 보세요. 어느 게 굉장히 가파른가요? 이 두 번째가 엄청나게 가파르죠. 여기보다도 더 가파라요. 각 자체가. 예, 그러니까 이렇게 V자 반등, 내려 꽂는 것도 마찬가지고 V자 반등도 엄청나다. 그러면 이때 과연 누가 이렇게 끌어올렸는가, 이렇게 이 V자 반등을 누가 만들어 올렸는가를 보면 돼요. 자, 봅시다. 이때는 제가 이때를 잘 복귀, 항상 모든 건 복귀를 해야 돼. 이 지수를 끌어올릴 때 누가 끌어올리느냐에 따라서 우리는 그 판단이 상승으로 가냐 하락으로 가냐에 판단을 해야 돼요. 이때는 이 지수가 올라갈 때 이게 언제냐면 날짜를 봐야 돼요. 이게 날짜가 이제 6월 달이죠. 6월. 그러니까 5월 말부터 28일부터 28일이죠. 28일부터 이때까지의 지수 상승. 요 구간 5월 말부터 이제 7월까지의 지수 상승을 여기는 누가 일으켰냐. 하락하고 나서. 예? 요거랑 지금 이 V자 반등은 누가 일으켰냐를 봐야 된다. 그래서 제가 항상 매매 동향을 봐야 돼요. 왜 그러냐면 이때의 각도가 중요한 게 아니라 이때의 지수로 상승을 이끈 사람이 바로 이따 보여드리면 알겠지만 기관하고 외인이 동반으로 쌍끌이를 합니다. 계속 지속적으로 여기까지. 그리고 그 단기 차익으로 한 번, 두 번, 세 번의 왕창 먹고 다시 여기까지 왔어요. 자, 볼게요. 제가 보면 말씀드리면 되죠. 그죠? 지금 6월 달부터 매매 동향. 제가 매매 동향을 제일 보기 편한 게 바로 이제 그 NH 투자증권의 나무라는 앱이라고 했죠. 네, 요거 보면 이제 투자 동향의 코스닥을 보면 되고 기간을 조회할 수가 있어요. 얘네가 좀 편하게. 그렇게 좀 잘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보면 6월 1일이죠. 5월 28일부터 지금까지 9월 2일까지 보죠. 자, 이렇게 보면은 조금 보기가 좀 애매하니까 여기를 볼게요. 요 지수 상승하는 요 구간이죠. 아까 얘기했던. 그죠? 요 구간입니다. 요 구간. 잘 보세요. 요 구간, 요 구간. 기관, 개인, 외국인입니다. 이 구간에 아까 얘기했던 그 구간에서 누가 많이 샀냐. 바로 개인은 여기만 이렇게까지만 볼게요. 이렇게까지만. 기관이 사서 여기 끌어올렸잖아. 그리고 여기서부터 차익 실현 매물을 해요. 그리고 한 번, 두 번, 세 번의 엄청난 차익 실현을 합니다. 단기적으로. 여기는 아예 거의 사지 않았잖아요. 봐봐요. 거의 여기선 사질 않았다니까. 근데 개인은 엄청 사고 있죠. 외인은 샀다 팔았다를 단기 차익 실현을 하고 있어. 근데 여기서 이 올라갈 때 여기서 한 번 올리고 여기서 올라갈 때 외인이 한 번 사줬다는 거야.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외인이 한 번, 기관이 한 번 사줬다. 개인은 그냥 전체적으로 보면 지금 오히려 고점에서 더 많이 샀다는 거죠. 급하게 많이 샀다는 거지. 외국인은 바닥에서, 바닥이라는 좀 표현은 그러네. 그러니까 지수가 하락했을 때 그거를 밑에서 주워 담고 그 다음에 상승했을 때 차익 실현을 일부 했다 라는 거예요. 지금 여기도 보세요. 똑같아. 자, 여기 지수하락, 이게 지수하락이에요. 자, 지수하락, 아까 얘기했던 V자 반등, V자 반등. 근데 자, 보세요. 이 V자 하락했을 때 이 꼭지를 보세요. 누가 샀어요? 외국인이 많이 샀잖아. 꼭지 때 누가 샀어요? 정말 계속 팔던 기관이 샀잖아. 그리고 사고 나서 지수를 V자 반등했을 때 외국인하고 기관은 다 팔아 넘기고 있어요. 오히려 더 팔고 있죠. 이거 산 거보다. 근데 그때 누가 사고 있어? 개인이 사고 있어요. 이 V자 반등을. 그러면 여러분들 생각을 해보세요. 지금 내년에 상반기에 3800 간다 이런 희망의 고민들을 막 얘기하고 뭐 내년에 대한 희망을 막 얘기를 하는데, 아니 뭐 좋아질 수 있겠죠. 근데 단기적으로는 수급 자체가 들어오지 않고 있는데 그거를 투자한다는 것 자체가 말이 안 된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항상 생각하시는 게 뭐냐면, 와, 지금 다들 올라가니까 아, 나도 좀 더 사야 되나? 아니라니까요. 지금은 항상 뭐라고? 현금화할 때. 왜? 아니, 외국인하고 기관도 현금화 하잖아요. 그러면 언제 사냐? 이렇게 지수가 엄청 폭락했을 때, 네? 폭락했을 때 외국인하고 기관이 사기 시작할 때 같이 따라 사면 돼요. 그리고 올라갈 때 차익 실현하면 됩니다. 지금은 그런 장세예요. 다시 돌아가서 지금 보면 이렇게 올라가서 이렇게 가잖아요. 그럼 여기서 다시 이렇게 간다니까? 그럼 여기서 지금 여기서부터 우리 1000부터 차익 실현하자고 했잖아요. 현금화 하자고 했잖아. 여기서. 그러니까 하고 있어야 된다니까 여러분들. 그럼 다시 여기까지 내려와요. 안 올 수가 없어. 이거를 뚫을 모멘텀이 지금은 없어요. 응? 그러면 여기서 아, 그럼 여기 하락해서 겁나서 살 수 있나요? 맞아요. 겁나서 살 수는 없겠죠. 하지만 여기서 또 일부는 현금화했던 돈을 가지고 사야 된다. 근데 줍줍님이 얘기한 것처럼 정말 880이 오면 어떡하나요? 저는 솔직히 880이 코스닥으로 한 번 올 것 같아요. 올해 한 번 올 것 같아. 예, 근데 그게 쉽게 오는 건 아니에요. 오더라도 방금 이것처럼 거래일, 영업거래일 기준으로 하루 이틀 정도 찍고 다시 올라간다. 그래서 다시 950 정도에서 횡보한다 라는 거예요. 그리고 다시 한번 외국인하고 기관이 실적을 다 쌓아서 단기 차익 실현을 하고 나서 2021년에 수익을 다 낸 다음에 내년을 준비하면서 다시 한번 크게 매집을 해서 갈 거다 라는 거죠. 지금 핑계거리 엄청 많아요. 대한민국은 뭐가 있어요? 추석이라는 이제 일정이 있죠. 엄청 긴 일정이, 추석이라는 긴 일정이 있고, 그죠? 그 다음에 이제 모든 돈들은 어디로, 안전한 돈으로 갈 거다. 바로 은행주로 갈 거라는 거죠. 금리 인상 이슈가 있을 거고, 그 다음에 우리한테는 뭐가 있어요? 배당이라는 이슈가 있잖아요. 그런 주식으로 조금씩 조금씩 포트폴리오를 옮기셔야지. 예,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지금은 결국은 이 장세에서 결국은 여기서는 여러분들 현금화 하셔야 된다. 근데 다 현금화 하지 마세요. 더 갈 수도 있다고 생각하지 말고 50% 현금화 하세요. 그리고 여기 내려왔을 때 그 50% 가지고 다시 한 30%나 20% 더 담으세요. 그럼 전체 여기 비중이 70% 됐잖아요. 70, 80% 됐잖아요. 나머지 여기까지 내려오면 그때 100% 담으시면 돼요. 완전 엄청나게 하락 내려올 거라면서요. 저는 제가 얘기하지만 이 최대 하락은 880, 870 정도 외에는 내려갈 가능성이 없다고 봐요. 왜냐하면 이게 거품으로 일어난 장세가 아니기 때문에 한 번은 뭔가 이제 출렁이긴 하겠지만 그 출렁임은 대세 상승으로 가기 위한 하나의 과정일 뿐이라고 봐요. 그런데 우리나라가 미국장처럼 엄청 갈 거라고 생각하진 않습니다. 예, 그냥 한번 이제 조정이 오고 나서 지금 여기 보면 지금 주봉으로 보면 조정이 오고 나서 다시 한번 21선을 깨트리려고 한번 하고 있죠. 그리고 나서 다시 한번 요런 모양을 한번 그려줄 거다. 그래서 매산자를 한번 그려줄 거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요게 추세 하락의 모습이냐 그런 건 아니고 약간 뭐 추세 하락, 그러니까 대세 하락보다는 저번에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중세 하락 정도? 그래서 대한민국은 이 박스에 갇힐 가능성이 커요. 이 박스는 어떤 박스냐? 뭐 골디락스 뭐 이런 걸 떠나서 이제 1100에서 800까지, 900까지의 그런 박스에 계속 갇힐 가능성이 있다. 왜냐하면 그 밑으로 내려올 가능성도 있는데 그럴 가능성이 많을까요? 아니면 올라갈 가능성이 많을까요? 당연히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 왜냐? 일단 실적이 좋아, 대한민국 요즘에. 예, 정말 실적 장세가 왔고 거품 장세는 아니다. 유동성이 만들어진 장세도 맞는데 결국은 실적도 다 보장이 되고 있다. 대표적으로 뭐 요즘에 이제 수출 잘 하잖아요, 대한민국. 예, 경기 회복되고 있잖아요. 그래서 경기 회복 관련된 기대감이 있는 주식들을 뭐 지금 조금 뭐 있으니까 사셔도 되고 그렇다. 그러면 이제 외국 관련 내용을 좀 볼까요? 일단 인베스팅닷컴 앱에 보면 일단 오늘도 코스닥은 조금 좋았고 지수 선물을 좀 볼게요. 빅스 지수 보면 빅스 지수는 뭐 당연히 계속 한번 이렇게 뭐 테이퍼링 이슈가 나오고 나서 계속 지속적으로 하락이 되는데 그럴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빅스 지수는 공포 지수인데 지금 공포스러울 게 많이 없거든요. 델타 바이러스는 델타 바이러스지 뭐 계속 이럴 거다 라는 거고 한 번씩 그냥 뭔가 눌림이 있을 거다라고 하는 거죠. 그때 들어가셔야 되는 거죠. 외환도 보면 다행히 외환이 좀 안정세예요. 근데 제가 항상 또 말씀드렸죠. 항상 내려가지만 그럴 수 없다. 또다시 저항에 만난 거죠. 그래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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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될 가능성이 있다. 물론 더 내려올 수 있겠지만 제가 그때도 말씀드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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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는 가능성이 있다. 다시 그릴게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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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그래서 1,400원, 아니 1,140원 정도에서 저항이 형성이 됐고, 저항 있잖아요. 형성이 됐고 거기를 한번 살짝 터치해주고 다시 한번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보여지고, 뭐 채권은 뭐 똑같이 10년 국채는 동일하고요. 이게 요때가 너무 좀 급격하게 올랐던 것 뿐이지 결국은 오히려 더 하락이 짙었었죠. 근데 더 이상은 안 떨어질 것 같은 안정을 좀 찾긴 했고요. 외환도 뭐 어느 정도 안정됐고, 뭐 지수선물의 빅스 지수도 안정됐고, 뭐 나스닥도 뭐 사상 최고가를 계속 이제 올라가고 있죠. 예, 그 올라가고 있는 기준으로 우리도 더 올라갈 거야 라고 생각을 하지만, 그렇게 생각하는 것보다는 추석의 휴일을 대비하고, 그죠? 그 다음에 추석 대비한 기준으로 살짝 뭐 장난을 치고 외국의 단기 차익 실현을 하다가 결국은 언제 사면 되냐? 기관하고 외국인이 조금씩 조금씩 물량을 할 때 여러분들은 5%씩 사면 됩니다. 전체 비중에 이제 5%씩 담으면 돼요. 예, 그러시면 아마 여러분들 계좌가 조금씩 조금씩 따뜻해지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모든 건 비중 싸움입니다. 비중 싸움이에요. 예, 종목은 뭐 크게 크게 중요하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지금은 비중 싸움이고 뭘 사도 좀 나쁘지 않을 거라고 생각하고, 뭐 단순하게 뭐 섹터를 좀 말씀드리면 지금 저는 안 간 종목, 뭐 휴대폰 관련주가 최근에 저번에 말씀드렸죠. 제가 11월에 간다고 했는데 벌써 가고 있고, 그 다음에 5G도 제 생각에 곧 갈 거라고 보고 있고, 그다음 정치 테마주가 내년 대선 있으니까 뭐 민주당 정치 테마주 관련해서 뭐 이재명 관련주, 뭐 에이텍 같은 종목들이 조금 움직이고 있고, 안철수 관련돼서 안랩이나 써니전자가 뭐 언제든 좀 갈 거라고 준비하고 있고, 안철수도 언제든 정치 테마주가 갈 거라고 생각하고, 정치 테마주 중에 정책주 중에 뭐 몇 가지 제가 뭐 예전에 아가방 컴퍼니도 한번 소개시켜 드렸는데 뭐 그런 것도 했는데 너무 좀 많이 올랐죠. 단기적으로 접근해 볼 필요도 있고, 뭐 지금 섹터들은 약간 그런 섹터들을 중심으로 좀 접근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너무 고평가되고 올라가 있는 섹터들, 2차전지 지금 들어가는 건 저는 조금 위험하다고 보죠. 왜냐면 많이 올라갔으니까. 그리고 오히려 지금 델타 바이러스 관련해서 여행주 관련해서 지금 조금 눌림이죠. 예, 눌림이고 뭐 그런 것들 좀 담아보는 것도 나쁘지 않다. 뭐 백화점 관련주나 뭐 또는 뭐 파라다이스 관련주나 아까 카지노 관련주나 뭐 그다음에 여행, 뭐 제주항공, 대한항공 뭐 이런 거. 저는 솔직히 패키지 여행보다는 대한항공이나 제주항공 이런 게 훨씬 더 맞다고 보거든요. 뭐 그다음에 항상 말씀드린 것처럼 노래방 관련해 태진미디어라든지 뭐 그다음에 뭐 화장품도 뭐 갈 거라고 생각하고요. 지금 다 저평가되고 있죠. 예, 저평가되고 있는 종목들을 공략하시는 게 오히려 낫다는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근데 막 높은 종목들 뭐 가지고 가시기보다 어느 정도 그렇게 생각하셨으면 좋겠다는 걸 말씀드립니다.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줍줍클럽. 감사합니다.